네, 안녕하세요. 천대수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어, 아침 퉁싸왕 아, 예배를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열 시 아, 예배입니다. 아, 오늘 어, 에, 새가족 예배가 열 시에 드리는데 에, 이 예배와 함께 이제 잠시 또 나눔도 있을 계획입니다. 나눔은 어, 네, 이렇게 어, 매주 조금씩, 예, 조금씩, 조금씩 어, 어, 전도 효과를 위해서 어, 나눠드리고 또 그 다음 주에도 어, 조금씩 이렇게 지속적으로 어, 주일날 에, 새가족 예배 때 그리고 또 토요일 오후에 에, 이런 나눔도 함께 하며 전도하는 어, 그러한 어, 사역들로 어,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이렇게 섬겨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는 어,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어, 오늘도 일부 예배 열 시, 또 이 부 예배 이- 이어서 어, 그리고 또 지역을 어, 옮겨서 두 번째 교회 지역에서의 예배와 섬긴 남은, 나눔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어, 주일이 되기를 원하며 어, 태국에서 천대수 선교사 인사드립니다.
ยายยาย ใส่ได้ไหมใส่ได้ไหม ใหญ่เหรอ ค่ะแม่แม่แม่ยายยายยายยายมาเอาภาชนะ
네, 안녕하세요. 여기, 어, 우리 예배, 오후 예배 드리는 캄탈레서, 어, 두 번째 예배 장소에 와서, 어, 예배 드린 이후에, 에, 우리 한국에서 가져온 보내주신 옷들을, 어, 오늘 오신 분들이 이제 고르고 있습니다. 네, 고르고 있습니다. 자, 다 너무너무 이렇게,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옷들을 주셔서, 어, 다들 아주 그, 어, 기쁘게, 에, 어, 고르고 있습니다. 네, 아, 이것은 이제 저희들이 두 번째 교회 캄탈라서라는, 어, 곳에서 드리는 예배인데, 저희가 예배당이 있지만, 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좀 오픈된 장소에서, 어, 셀 형태로, 어, 예배를, 에, 드립니다. 이렇게 예배 드리는 곳이 또 이곳에 이제, 어, 두 곳이 더 있어서 이번 주는 이곳에서 다음 주는 또, 또 다른 곳에서, 어, 이렇게 준비해서, 어, 어, 예배를, 어, 드리도록 합니다. 모두 모두 즐겁고 또 행복하게, 예, 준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늘은, 어, 두 번째 예배 장소에서, 어, 어, 우리 한, 한국에서 보내주신 옷들을, 아, 함께 나누, 나누고 또 감사하는 시간들을 갖습니다. 감사합니다.